친구들, 오늘은 성경학교 두 번째 시간이에요. 우리가 함께 배울 말씀의 제목은 마음을 슝 전해요 예요. 자, 우리 친구들 손을 모아서 마음에 가져다 놓고 마음을 한번 해볼까요? 그래요. 그리고 슝 할 때 손을 쭉 펴서 전하는 모습 만들어 보아요. 자, 해볼까요? 슝 전해요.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손을 마음에 놓고 마음을 펴서 슝 전해요. 입에다가 손을 대도 전해요가 되겠네요. 따라서 오늘 제목은 마음을 슝 전해요가 제목이지요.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35절 말씀이에요. 한 소절씩 따라서 읽어볼까요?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잘했어요. 요한복음 13장 35절 말씀이에요. 한 번 더 전사님이 끝까지 읽어볼게요. 요한복음 13장 35절 말씀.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요한복음 13장 35절 말씀. 아멘. 띵동! 편지가 도착했어요. 너무너무 보고 싶지만 만날 수 없었던 친구가 편지를 보냈어요. 와, 편지를 받은 기분은 어떨까요? 이 친구가 편지를 받았어요. 얼굴 표정을 보세요. 너무너무 행복하고 기뻐하고 있어요. 오늘 성경 속에도 사랑의 마음을 담은 편지가 있어요. 누구에게 쓴 걸까? 뭐라고 썼을까? 편지를 받은 사람은 어떤 기분이었을까를 생각해보며 성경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아요. 모두 함께 말씀 속으로 출발! 새롭게 짠 변화된 바울이에요. 성경학교 일과 말씀 기억나나요? 예수님을 만난 바울이 어떻게 변했지요? 맞아요. 예수님과 교회를 사랑하게 되었어요. 바울은 여러 나라를 다녔어요. 가는 곳마다 사람들을 만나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섬겼어요. 여긴 어디일까요? 고린도라는 곳에 있는 바울의 집이에요. 여기 바울이 있어요. 친구들, 바울의 얼굴을 보세요. 조금 슬퍼 보여요. 무슨 걱정이 있는 것 같기도 해요. 무슨 일일까요?
바울은 로마 교회 사람들을 생각하고 있어요. 바울은 로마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있다는 소식을 들은 후 로마 교회 사람들을 많이 사랑하게 되었어요. 힘들지만 믿음을 지키는 로마 교회 사람들이 대견하고 고마웠어요. 로마 교회에 가고 싶어. 바울은 로마 교회 사람들이 정말 정말 보고 싶었지만 로마에 갈 수가 없었어요. 로마 교회 사람들을 만나서 함께 사귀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들을 위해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며 축복했어요. 보고 싶은 마음을 전할 수 올 방법이 없을까? 옳지! 좋은 생각이 났어! 바울은 보고 싶은 마음을 담아 편지를 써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었지요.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으로 충만해진 바울은 지금 로마 교회 사람들에게 편지를 쓰고 있어요. 아주 간절한 마음으로 정성껏 편지를 쓰고 있어요. 도대체 어떤 내용을 쓰고 있는지 함께 볼까요? 내가 여러분에게 특별한 선물을 주고 싶어요. 우리가 만나면 서로 믿음이 커질 거예요. 우리가 만나면 열매를 잘 맺을 수 있어요. 친구들, 바울은 로마 교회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선물을 주고 서로 위로하며 믿음이 자라길 바랐어요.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주렁주렁 맺기를 바랐어요. 이 마음이 편지 속에 있어요. 여기 바울의 편지가 있어요. 이제 이 편지를 어떻게 전해야 할까요? 바울은 지금 로마에 갈 수가 없거든요. 그때 여자 집사님 한 분이 말했어요. 제가 로마에 다녀오겠습니다. 집사님은 바울의 편지를 들고 고린도에서 로마까지 아주 먼 길을 달려갔어요. 배를 타고 가고 많이 걷기도 했지요. 아주 먼 길이어서 다리도 아프고 피곤하고 힘이 들었지만 바울과 로마교회 사람들을 위해 꼭 참고 씩씩하게 갔어요. 똑똑똑! 드디어 바울의 편지가 로마 교회 사람들에게 도착했어요. 뭐라고요? 바울 선생님의 편지라고요? 어서 읽어주세요. 여러분, 바울 선생님이 우리가 너무 보고 싶대요. 우리와 만나서 교제하고 함께 믿음이 자라길 원하신대요. 아, 그리고 하나님의 귀한 선물도 주시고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주렁주렁 맺기를 바라신대요.
로마교회 사람들은 바울의 편지에 큰 위로와 힘을 얻었어요. 즐겁고 행복했어요. 하하호호 랄랄라 서로 함께 기쁨을 나누었어요. 친구들도 바울처럼 보고 싶은 사람이 있나요? 멀리 떨어져 있어 오랫동안 볼 수 없어도 마음을 전할 수는 있어요. 서로 교제할 수 있어요. 우리도 바울처럼 보고 싶은 사람에게 마음을 슝 전해보아요. 자, 마음을 슝 전하는 3단계 기억해 볼까요? 첫째, 편지를 써요. 보고 싶은 마음을 담아 편지를 쓰는 거예요. 그림 편지를 쓰거나 말로 녹음하거나 영상 편지도 좋아요. 둘째, 편지를 사진으로 찍어보내요. 녹음이나 영상 편지는 핸드폰으로 전해주어요. 직접 전화로 말해주어도 좋아요. 셋째, 사랑의 마음이 슝 전해지도록 기도해요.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이 연결되도록 도와주어요. 바울은 로마교회 사람들을 사랑했어요. 매일매일 그들을 생각하며 기도했어요. 그들을 너무너무 보고 싶었고 그 마음을 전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편지로 전했어요. 비록 만날 수 없지만 편지로 마음을 슝 전했어요. 우리 함께 외쳐볼까요? 교회 사랑의 마음을 전해요. 함께 해봐요. 시작. 교회 사랑의 마음을 전해요. 잘했어요. 우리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어려운 상황에도 교회 사랑의 마음을 전하게 해주세요. 항상 서로 사랑하고 토닥토닥 서로를 위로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